인천광역시 미추홀도서관에서는 이성미 작가 폴렌의 향기 전을 오는 이십팔 일까지 개최합니다. 이성미 작가는 자신의 감성을 꽃이란 대상체에 이입해 서정성을 추구해왔고, 꽃을 통해 자연의 강인한 생명력을 표현했습니다. 캔버스 위에 그려진 꽃들 위로 물감이 흩뿌려져 있습니다. 꽃 위에 뿌려진 물감들은 마치 꽃가루처럼 보입니다. 온화한 색채감과 부드러운 분위기의 작품들을 통해 전시를 관람하는 관람객들에게도 편안함이 느껴집니다. 이번 전시에는 폴렌의 향기 일삼공일 등 꽃가루를 소재로 한 다양한 서양화 약 삼십여 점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고 자란 것들이 꽃이고 자연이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편안하게 작업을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제 작품을 보면서 어떤 꽃이다, 뭐 꽃의 이름을 뭐 나는 이거 연꽃이다 아니면 무슨 꽃이다 그거보다도 보면서 어, 이 꽃의 이미지인데 무슨 꽃일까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괜찮을 거고, 전시를 통해서 그분들과의 뭐 화합할 수 있는 거 아니면 공감할 수 있는 거 뭐 그런 것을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저희가 작가 탐방을 계기로 오게 됐는데요. 어, 오니까 너무 작품을 보니까 너무 마음이 편해지고 신기하고 되게 정성이 딱 보면 정성이 너무 많이 쏟아진 게 눈에 보이고 네, 너무 좋아요. <laughs> 이거 작품은 계속 볼수록 새로운 게 계속 나와요. 뒤에 뒤에도 문양 같은 게 새로운 게 계속 보이니까 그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꽃들과 자연의 모습들로 그려진 작품을 통해 작가는 관람객들에게 편안함이 전해지길 바란다고 말합니다. 이번 주말 가족과 함께 미추홀 도서관을 방문하여 전시도 관람하고 도서관에서 실시하는 다채로운 행사에도 참여해 한여름의 폭염도 건강하게 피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민트티비 뉴스 백진아입니다.